퀸 엘리자베스 2세랍니다. 쥬얼리 기념 메달? 드레스 입고 찍은 사진이에요.
여기서 뭐를 보시냐면요. 이게 지금 그걸 나타내고 있고요.
이게 지구랍니다.
이거는 그 결혼 25년 됐을 때 이런 은식기를 만들었대요. 그래서 여기를 보여주는 거예요. 장갑을 보여주는 거예요. 자, 여기는 장미꽃이 많이 있는데 이 장미가 영국의 국화가 장미예요. 자, 여기는요. 영국에서 막 해가 지지 않는 날, 그리고 이런 것도 그 막 보석이 아니잖아요. 애도하는 마음에서 평생 그렇게 했다고 해요. 자, 그 다음에 이쪽이에요.
검은색 드레스를 많이 입었답니다. 남편이 일찍 돌아가셔서.
자, 여기는 이거 그 여왕이 그 여왕 아버지가 왕이 옷을 금방이 아닌데 그 형이 다른 사람하고 결혼하고 싶어서 그냥 왕위를 포기를 했어요.
빅토리아 여왕의 레이스 웨딩 꽃 화관. 레이스. 윈저 공작은 직계 혈통한테 주는 자코랍니다. 윈저 공작과 윈저 공작 부인. 두 분이 입던 옷. 다이애나비 리메이크 드레스랍니다. 오, 이 풍성함, 이걸 어쩔게요. 이 면사포의 길이 좀 보세요. 와우, 엄청납니다. <laughs> 이런 지금 현재 해리 왕자와 메건 마클, 윌리엄 왕세자와 캐서린 미들턴, 왕세자와 카밀라 파커. 이건 뭐야?
다이애나비 웨딩 베일과 진주 장식. 웨딩 베일에도 진주가, 작은 진주가 이렇게 촘촘히 박혀 있어요.
이게 와요, 와요. 이게 와요, 모양 아니잖아, 모양.
오늘 여기 와서
진짜예요, 진짜. 마네킹에다가 입혀놓은 거잖아요.
아니, 그때 그 당시 입었던 옷이잖아요,
좋은 구경하고 가네.
네, 여기 소장품 그대로 가지고 온 거예요.
나오네, 뒤에 저기 나오네.
이쪽 가면
BTS가 입었던 의상들이랍니다. 가볼까요?
진민이가
참, 이런 이 의상을 입고 영국 왕실에서 공연을 했다고요? 와.
안 돼, 안 돼. 버리면 이게. 하나, 둘, 셋. 앞에 조심하세요. 여기 갖다 박는 사람들 엄청 많아요.